칼레이치 유람선 선착장으로 내려가다 보면 과일 주스 가게들이 있다. 그 중에서도 장사가 제일 잘 되는 집이다. 한국에서 왔다고 하니 서툴지만 우리말로 인사와 안내를 한다. 반갑기도 하고 신기하기도 했다. 이뭐 2000원 정도 하는 주스를 한 잔이라도 더 팔기 위해 애쓰는 주인의 노력이 존경스러웠다이 가게에 손님이 많은 이유를 알았다. 다시 오라는 말도 잊지 않는다. 촬영을 위해 다른 도시로 이동 중에 길가에 많은 차들과 사람들이 있어 차를 멈추고 내려봤다. 터키 전통 홍차인 차이를 파는 곳이다. 고속도로 간이 휴게소 정도인데 홍차를 주로 판매한다고 한다. 25년째 홍차를 판매하는 주인의 손돌림이 예사롭지 않다. 차를 마시는 문화는 중국이나 우리나라가 더 앞설 거라 생각했는데, 터키 사람들의 차 사랑도 대단했다. 통차의 쓴맛을 없애기 위해 설탕도 준비해 두었다. 한 잔에 500원 정도 하는 차를 젊은이들도 커피보다 더 즐긴단다.

전 세계에서도 먹을 수 있는 터키의 대표 음식이다. 꼬치에 끼워 불에 구운 고기를 말하는 케밥은 그 종류만 해도 수백 가지에 이른다고 한다. 케밥은 밀가루 반죽을 얇게 펴 화덕에 구워 만든 빵과 함께 먹는다. 안탈리아에서 케밥으로 제일 유명한 식당이다. 올해도 케밥으로 큰 상을 받았다. 우리에게도 익숙한 도네르 케밥이다. 고기를 꼬치에 끼워 세워서 굽는다. 케밥의 주재료는 소고기와 양고기, 닭고기다. 무슬림이 대부분인 터키에서 돼지고기는 찾기 힘들었다. 화덕에서 구운 빵에다 얇게 썬 고기를 얻고

이미 저녁을 먹으려는 손님들로 가득 차 있다. 터키는 일이 풍부하게 생산되는 나라답게 밥과 함께 나오는 빵은 손님이 원하는 만큼 무료로 제공된다. 해 çeşitlerde e l e r y a p ı y i y 터키는 견과류나 석류, 덜꿀 우유 등으로 만든 다양한 종류의 디저트가 발달돼 있다. 더운 지방이라 단맛의 음식이 체력을 보충하는데 많은 도움을 주기 때문이다. 54년의 역사를 지닌 디저트 가게다. 이곳에서는 수십 가지 디저트를 직접 만들고 또 만드는 과정도 볼수 있다. 연간 300일 이상의 맑은 날씨로 일조량이 풍부한 안탈리아는 석류나 올리브, 오렌지, 벌꿀, 각종 견과류 등이 많이 생산된다. 그걸 이용한 디저트는 케반만큼이나 터키를 대표하는 음식이 됐다. 단 음식 먹으면 나쁜 말 못해요 난 음식처럼 좋은 예쁜 말이 할게요 라고 생각이 있습니다 1kg에 1 2 3 0 0 0원 정도로 가격도 저렴했다 외국 관광객들에게도 인기가 좋아 귀국용 선물로 많이 찾는다고 한다 very like it and it's very 이번 여행 내내 터키의 전통 결혼식은 어떨까 궁금했는데 이동 중 정말 우연히 그 현장을 만났다 거북이와 무지개가 우리에게 행운을 준 모양이다. 북과 우리의 태평소 같은 악기 단두 개뿐이지만 소리는 야무지게 사람들의 흥을 돋운다. 결혼식은 신랑 측 부모와 신랑이 신부 집으로 와서 보통 사흘 정도 잔치를 치른다. 그리고 시청에 가서 혼인신고를 하면 결혼은 이루어진 거란다. 바닥이 자갈이라 신부 드레스가 불편해 보였는데도 신부는 전혀 개의치 않고 즐겁게 춤을 춘다. 그만큼 행복한 순간이다. 우리가 만났을 때가 이틀째인데도 피곤한 기색이 전혀 없었다. 결혼이 제일 좋습니다. yüzü algır kaç tane çocuk yapmayı düşünüyorsun hana anneciğim var, güzel öldü gezeceğiz gezmek en büyük planımız. partiye 먹을 것이 빠질 수 없다. 밥과 고기, 콩과 우유로 만든 국 같은 것으로 터키식 전통 음식이다. 우리의 백반 정식과 비슷한 느낌이었다. 일가 친척이나 동네 주민들에게 사흘 내내 음식을 대접한다고 한다. 우리도 손님이라고 항상 대접을 받았다. 맛있었다. 안탈리아와 함께 지중해 최고의 휴양 도시인 페티엘은 인구 7만 명의 작은 도시로, 현지인보다 외국 관광객들이 더 많이 살고 있다고 한다. 수산물이 풍부하기로도 유명한 페티엘. 그리 큰 규모의 수산시장은 아니지만 생선의 종류나 신선함은 큰 시장 못지 않다. 처음 보는 생선도 있고, 우리에게 익숙한 생선도 있었다. 시장은 현지인뿐만 아니라 관광객들에게도 인기가 높다. t ü r k b l ı k pazarı, az balık m ü l e r servis ve turistlere m ü l r s o k y Goodbye. Oh. Shrimps. shrimps, shrimps, local shrimps, and it's a big fish. Oh. This is akia. Akia. Uh, put it in the oven. We will put olive oil on top and some spices, and then we will it from the oven. And we will uh, first boil the shrimps, and then uh, fry it in the pan with garlic. It's very delicious. <laughs> 이곳에서는 원하는 생선을 사면 시장 아에 있는 식당에서 바로 요리를 해준다. 한 사람당 3천 원 정도면 된다. 싱싱한 생선을 즉석에서 먹을 수 있으니 그 어떤 식당보다 맛있을 것이다. 아주 마음에 들어요. 신선한 ры기. 큰 생선이에요. 정말 잘 만들었어요. 이 식당을 두번방문

생생하게 융화된 살아있는 야외 박물관이다. 첫 여정은 이스탄불 아시아 지역에 위치한 위스키 다리에서 시작한다. 터키인 99%의 종교는 이슬람이다. 해안가에 여가를 즐기는 많은 여성들이 각자의 종교와 개성에 따라 다양한 히잡을 쓰고 있다. 조금은 수줍고 보수적이라 생각했는데 그건 나만의 착각이었다. 하늘에서 스티브 잡스가 좋아할 만한 휴대전화를 자유롭게 사용하고 치아 교정기를 낀채 거침없이 치아를 드러낸다. 키잡 속에 가려진 그녀들의 본 모습인 듯하다. 그런데 사람들이 앉아 있는 곳에서는 하나같이 차를 마시고 있다. 터키식 홍차 차이다. 터키 사람들은 일년 평균 대략 천 잔의 차를 마신다고 한다. 차이와 함께 빠질 수 없는 것이 또 있다 터키 사람들의 국민 간식 도넛 형태의 빵 시미트다 차이 한 잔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터키 사람들처럼 나도 차이 한 잔으로 본격적인 터키 여행을 시작한다 세계 역사를 써내려간 이곳이 유럽인지 아시아인지 구분은 필요하지 않다. <summ> 이스탄불의 구시가지와 신시가지를 잇는 갈라타다리 다른 지역에서 온 터키 사람들도 꼭 먹고 간다는 것이 있다고 해 찾아갔다 빈 좌석도 없이 식당을 가득 메운 사람들 낯선 여행자의 시선도 아랑곳 않고 입안 가득 음식을 채우는데 정신없다 정말 맛있나 보다 <summ>

순식간에 완성된 고등어 케밥. 적당히 딱딱한 바게트 빵 속에 잘 구워진 고등어와 양상추, 양파가 섞이며 맛의 융화가 이루어진다. 여기에 터키식 피클과 함께 먹으면 맛의 완성. 갈라타 다리의 낭만 낚시꾼들이 고등어 케밥의 풍미를 더한다. 패러글라이딩의 세계적 명소 웰리 데니즈 늦은 저녁, 터키 사람들이 제일 좋아하는 고기인 양고기를 먹기로 했다. 윤기가 적당히 자르르 흐르고 눈으로 보는 맛도 제법인 양갈비다. 한입 베어 물었는데 하늘에 떠 있는 양떼그룹 위를 날고 있는 느낌이다. 환상적이다. 다음날 도착한 곳은 사프란 꽃이 많이 자생해 이름 붙여진 사프란 볼루다. 굵은 빗방울에도 상점거리에 퍼지는 구수한 냄새 허기진 여행자를 절로 이끈다. 바로 터키식 부침개 돼지 냄에다 밀가루 반죽에 다진 고기와 감자, 채소 등을 넣어 부치는 전의 일종이다. 이잎막깨끗 a p a m ı z lazım k l a 수천 수만 번을 반복했을 할머니의 밀가루 반죽과 할머니의 인생까지 고스란히 담겨 있는 괴질레네 모락모락 피어나는 구수한 냄새가 고향에 대한 그리움으로 다가온다. 우 e a k t u l u k t 쌀쌀해지는 날씨에 따뜻한 커피 한 잔이 생각난다 마침 터키 커피를 파는 곳이 있어 자리를 잡았다 터키 커피는 만드는 방법이 독특하다 작은 구리 커피잔에 곱게 간 커피 원두를 넣고 물과 함께 숯불로 끓이면 된다. 이때 kahveyi 잘 저어주는 게 요령이다. türk kahvesi sade yaparsak biraz adı, tadı tadı acımsıdır. Ama onu tabi şekerle tatlandırıyoruz biz. Nescafe biraz daha hafiftir. Nescafe'ye göre biraz ağırdır. Tad olarak da farklıdır. Nescafe'nin tadı biraz yumuşak olur. Ama türk kahvesi böyle 조금 더 아프고 아프지만 설탕으로 맛을 보여줍니다 유네스코 세계 무형 문화유산에도 등재된 터키 커피 오스만 투르크 시절 커피를 담당하는 장관까지 있었다고 하니 터키 사람들의 커피 사랑은 남다르다 커피 한 잔의 인연이 40년을 간다는 터키 사람들의 생각과 잘 어울리는 후박하면서도 진한 맛이 느껴진다. 지하 저수조 관람을 마치고 나오니 술탄 아흐메드 광장의 한 식당 앞에 사람들이 몰려 있다. Başbakan cuma namazı kıldı. Onu y o l c u e t m e k için bekliyoruz. y 터키의 수상이 한 케밥집에서 식사를 하고 있다는 것이다. 식사를 마친 수상의 얼굴이 보였다. 그러나 인파에 파묻혀 5초 정도밖에 얼굴을 보지 못했다. 아쉬운 마음과 함께 100년이 됐다는 그 케밥집을 찾았다. 쿄프테 케밥. 우리식으로 치면 떡갈비라고 해야 할까? 다진쇠고기를 숯불로 구워 만드는데 냄새가 정말 자극적이다. 쇼프텍 <놀람> 해바은 보통 살차라는 터키식 고추장에 찍어 먹는다. <놀람> 비치고 이에 göre çok güzel. hem tarihi bir yer hem de lezzet a 에는 단맛이 없다. 그래서인지 터키인들은 후식으로 단맛이 나는 디저트를 찾는다. b a k l 는 단맛이 강한 터키의 대표적 디저트다. 오스만 시대부터 5대째 운영되고 있다는 이 바클라바 전문점은 얇은 밀가루 반죽층이 40층이나 돼 식감이 좋다고 한다. 어떻게 하면 40층이나 되는 얇은 밀가루 반죽층을 만들 수 있을까? 그 비법을 지켜보기로 했다. 20년 이상의 숙련된 일꾼들이 만드는 밀가루 반죽은 두께가 0.1mm란다.

이스탄불의 아시아 지역에서 요즘 새롭게 부각되는 곳이 바로 카드케이다. 온화한 기후를 보이는 마르마라 해와 지중해 연안에서 재배되는 올리브. 터키인들의 아침 메뉴에 빠져서는 안 되는 것이 올리브다. 카드케이의 노천 카페 대부분 터키 전통 커피를 맛보기 위해 찾은 사람들이다. 터키 커피는 제조법이 일반 커피와 전혀 다르다. 제즈베라는 구리 주전자를 사용해 숯불로 가열하는 터키 전통 커피. 원두를 곱게 갈아 물과 함께 저어주면 거품이 풍성하게 인다 2013년 우리나라 김장 문화가 유네스코 무형문화유산에 등재된 같은 날 터키의 전통 커피 문화 역시 무형문화유산에 등재됐다. 커피가 나지 않는 나라임에도 불구하고 독특한 이들의 커피 문화를 인정한 것이다. Şekerli bu. E bir orta var, bir sade var ama ben şekerli s e v y o Bol ş e k e r 터키 커피를 한번 맛본 사람은 그 맛을 잊지 못한다고 한다 yeah, 터키 속담에 커피 한 잔에 사십 년의 추억이 있다는 말이 있다 커피 한 잔의 인연이 사십 년이나 지속된다고 할 만큼 중요하다는 터키인들의 생각을 반영한 말이다. 2014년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등재된 주말르크즈 마을은 오스만 시대의 가옥이 그대로 보존된 마을이다. 마을의 한적한 분위기를 느끼기 위해선 주중 아침에 찾는 것이 좋다고 한다. 위층이 돌출된 형태를 보이는 것이 오스만식 전통 가옥의 특징이다. 현재 230가구, 1500명이 거주하는 이 전통 마을은 과거에 비해 인구가 많이 줄어들었다. 구수한 냄새에 이끌려 들어가 보니 젊은 청년이 큼지막한 빵을 만들고 있다. 화덕에서 1 시간 반 정도 구우면 먹음직스러운 이 빵이 완성된다고 한다. 빵은 케밥과 함께 터키인들의 주식이다. 다 <목소리도> 나도 한번 맛을 봤는데 갓 구워낸 구수한 빵맛 아직도 잊을 수가 없다. 부르사 중심에서 30분이면 닿는 울루아바 호수 안에 있는 아담한 작은 마을, 골랴즈. 마을 사람들은 어업과 함께 올리브 농사를 주로하며 살아간다. 이 마을에서 여자들이 배를 탄다. 여성들의 사회 활동에 소극적인 이슬람 사회에서는 매우 드문 일이다. i o l a y g i y o r d u 오 yüzden de zevkle yapıyorduk. 이 마을은 인구가 적은 데다 남편이 죽어도 재혼하지 않는 풍습이 있다. 그래서 자매끼리 또는 시누이와 같이 사는 사람들이 많아 생계 수단으로 여성들이 배를 타고 나가 고기를 잡게 됐다고 한다. 아주 대 아주 대단해. 아주 대단해. o 주 대단해. 아 a 대단해. 아 a 대 t 해 k 주 대단해. 아주 대단해. 아주 대 물을 젓고 그물을 들어올리는 일이 힘들텐데도 두 억척 여성은 어렵지 않게 척척 해낸다. 척새. 척 물고기. 척 물고기 뜯둑. 헤어트롤이 물고기 뜯둑. 사자나 뜯둑. 이스라엘이 뜯둑. 터마이 뜯둑. 고기 잡이 촬영 후 나는 마을 이장으로부터 아침 초대를 받았다. 새벽부터 호수의 찬 기운을 받아선 지 차의 기운이 온몸을 따뜻하게 감싸준다. 터키의 아침 식탁은 대개 절인올리브와 몇 종류의 치즈, 과일과 채소, 요거트와 달걀로 채워진다. 웰빙 식단이 따로 없다. 터키에서 아침 초대는 중요한 의미를 담고 있다고 한다. 잠에서 깨어난 후 민낯으로 함께하는 아침은 가장 절친한 사람에 대한 친근함의 표시라고 한다.